자, 이번에 할 게임은 치킨이 되고 싶닭 이라는 게임이고요. 사 년 전에 치킨이 되고 싶닭을 만드신 분이 리메이크 했다고 합니다. 네. 플레이 타임은 한 이십 분 정도 되고요. 뭐 직업마다 게임이 조금씩 바뀐다고 하는데 어, 한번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스토리는 닭 유코가 치킨이 되기 위해 떠나는 모험을 그린 게임이라고 하네요. 다이어트 포기? 이게 시작이네. Get him. 오, 우리들은 치킨이 되기 위해 병아리 때부터 치킨족이라고 불리우는 닭들이 사는 이 섬에 오게 되었다. 우리 치킨족에서는 치킨이 되고 되기 위한 시험이 곧 수능이고 배달이 곧 취업이다. 우리들은 열심히 먹고 운동하기를 반복하며 치킨이 되기 좋은 몸을 만들며 살아왔다. 그리고 finally today. 오, 대박. 뭐 군대인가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시간에 잘 모였군요. 여러분들은 올해 치킨이 되기 위하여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모였습니다. 여러분들은 곧 훌륭한 치킨이 되기 위하여 여러가지 테스트를 보게 될 것입니다. 마침 지상에서 주문이 들어와서 올해의 치킨으로 뽑힌다면 바로 배달될 수 있는 혜택도 있답니다. <laughs> 어, 불쌍해. 어, 죽는 거 아니야, 어쨌든. 부디 모든 테스트를 통과하여 올해를 빛낼 훌륭한 치킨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만나는 치킨을 위하여! 만나는 치킨을 위하여! 어, 뭐야. 중간에 한 명 떠는데? 어, 이게 나야? 야, 너 왜 떨어? 맛있는 치킨이 되려면 열심히 운동해야 돼. 얘는 오 호네요. 난 육 호고. 난 이미 치킨이 될 몸이라고. 한 명씩 인터뷰해보자. 어? 싸가지 보소? 얘기를 안 해? 난 선택받는 치킨이 될 수 있을까? 아, 이렇게 어, 다 일 호부터 구 호까지 있는 건가? 치느님이 누군지 알아? 아니? 지금까지 총 백이십사 번이나 치킨이 되신 분이, 어, 어떻게 살아있어 그럼? 백이십사 번 치킨 했는데 치, 빤스런했나? 정말 대단하지 않아? 아니, 어떻게 살아있어 그러면은? 치킨 먹고 싶. <laughs> 얘가 너가 치킨이 돼야지. 너가 먹으면 동족 상잔이야 임마. 올해 치킨으로 뽑힌, 뽑히면 인간에게 먹히고 나서도 환생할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아? 아, 어, 대박이네. 환생한대. 애들 다 열심히네. 치식족이 뭐야? 치식족이 뭐지? 올해 치킨으로 뽑혔는데 치식족이 뭐임?
나 치느님 만나러 갈래. 얘기 좀 해야겠다. 떨린다. 응? 조언 좀 받아야지. 치느님, 무슨 일인가요, 닭 육호? 어, 칠식족이 뭐죠? 올해 치킨으로 뽑히지 못한 닭들 중 몇 마리가 모여서 만든 있어서는 안 되는 조직이. <laughs> 양아치들이라는 거네. 같은 종족인 치킨을 먹어버리는 끔찍한 조직이죠. 동족을 먹으면 시력이 급격히 저하될 텐데 왜 그, 그런 짓을. 아직은 몇 마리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치킨족이 뭐죠? 치킨이 되기 위해 이 섬에 모인 닭들을 이루, 이루는 말이에요. 뽑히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지원 가능하답니다. 어, 근데 꿀, 꿀이네. 환생되면. 입장권 받자. 직업을 선택했음을 증명하는 패를 소지하고 있지 않군요. 아, 그거 어디서 얻어야 되나 보네. 가자. 여기 뭐 하는 데지? 어, 애기도 있어. <laughs> 커여운 거 봐봐. 얘네는 아직 말을 못하는 건가? 어? 미개하네? 어이, 좀 더 그거 해야겠다. 어? 아직도 인간의 언어를 쓰지 못한다니. 어? 그래놓고 치킨족이 될 수 있겠어? 어? 엄마? 우리 아들은 올해 치킨이 될 수 있다고 믿어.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니 이걸 꼭 챙겨가렴. 뭐지? 사료 도시락. 이거 인벤토리 어떻게 보지? 어, X 버튼. 엄마가 싸주신 사료 도시락이다. 맛있겠다. 그럼 이거 내 동생이야? 안녕 동생아. 어, 여기 엄청 많네. 어, 엄, 어디까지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세 칸까지 있네. 열심히 자라라. 어? 그래, 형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알았어? 어디서 직업을 골라야 되나봐. 아래 먼저. 여기 뭐 하는 데야? 이건 뭐죠? 이건 뭔 뜬금이야? 어? 듀랑고야? 모래섬으로 가는 길. 모래섬으로 가시겠습니까? 여기 뭔데? 아직 여기 올 때가 아니래. 치식종에, 어! 치식족 사나, 사나보다 여기. 절대 들어가면 안 돼. 나 먹힌단 말이야. 어? 바로 런.
저 양아치 소굴이야. 들어가면 안 돼. 오, 이게 뭐야? 무엇을 도와줄까요? 직업 종류에 대해 설명해주세요. 네 가지다. 소스가 <laughs> 필요 없는 치킨으로는 바삭바삭한 후라이드 치킨. 아, 난 또 직업이 <laughs> 난 또 직업이 뭐라고? 어? 난 뭐 저기 전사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후라이드 있네? 얘는 튀김가루만 있으면 된대. 매콤한 양념치킨. 파닭과 붐바스틱. <laughs> 붐 하는 붐바스틱이야. 어? 파닭이 되기 위해서는 파, 파닭 소스, 튀김가루만 있, 있, 있으가 이 뭐야 이거? 있으면 되고, 붐바스틱이 되기 위해서는 친구, 붐바스틱, 고추장, 튀김가루만 있으면 돼. 친구는 뭐야? 아, 이거 설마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설마 혼자의 몸으로 만들 수 없잖아. 두 명이 들어가야 되, 되는 거라서 친구가 있어야 되는 건가? 콜라보 해야 돼? 어? 친구가 없으면 <laughs> 붐바스틱이 될 수가 없대. 인싸 직업이네? 어, 디테일 보소. 직업을 선택할래요. 나 뭐하지? 일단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갈까? 후라이드 치킨 먼저? 바삭한 후라이드 먼저 할까? 후라이드 먼저 하자. 오케이, 입장권 받아올까? 바다 쪽에 들어갈 수 있나봐. 난 후라이드가 될 거야. 어? 후라이드 제일 맛있는 게 뭐, 뭐였더라? 비에이치씨인가? 오케이, 입장권 받았음. 가자. 맞아, 황금 올리브가 제일 맛있긴 해. 황금 올리브가 되자. 어, 뭐야, 느낌표. 어, 저 뭐야, 오른쪽에 검은 저기 닭. 무슨 소리지? 어, 뭐야 얘! 어, 야, 나 납치, 납치당했어. 오늘 잡아온 놈은 어떻게 요리해드릴까요? 그러게 말이다. 오늘은 크리스피하게 튀겨서 오리지널로 먹자꾸나? 뭐야, 안 돼! 어떻게 이럴 수가. 여기가 어디지? 나 납치당했어. 난 후라이드가 될 몸이야. 문이 잠겨있어. 여기 뭐하는 데일까? 어, 내가 왕이다. 여봐라, 누구 없느냐? 어?
조금 더 둘러보자. 뭐지? 여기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저장, 오케이. 엿볼까? 위험하니까? 여기 어딘지 모르잖아. 엿봐. 이번에 만든 소스 맛이 어떤가요? 뭔가 부족한데? 야, 치식 쪽에 왕이 있어. 양아치. 벌써 나가야 돼. 야, 이거 피해야 돼? 아, 얘는 시력이 안 좋으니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나 보네. 이거 한쪽으로만 가면 깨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안 죽어요. 진짜 안 죽습니다. 예전에 내가 아니에요. Go! Get him! 오케이. 아, 쉽다. 야, 잠깐만. 어! 아, 침착하자, 침착해. 아, 침착하자. 그냥 한번 들어가 보기도 해볼까? 저거 뭐야? 벌써 깨어났나 보군요. 잘됐다. 소스를 다시 만들어서 저놈에게 시험해봐야겠군. 아, 들어가면 바로 죽는 거네. 지금? 지금! 오케이! 좋았어. 어, 뭐야? 문이 잠겨있다니! 안돼! 어? 열쇠 어디 있어? 열쇠 어디 있는 거야? 아! 열쇠 여기 있었어. 하나, 둘, 지금이야! 오케이! 어, 나왔다. 아, 힘들었어. 후라이드가 못 될 뻔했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난 후라이드가 돼야 되는, 어? 몸이란 말이야. 시험에 꼭 합격하자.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할 수 있어. 자랑스러운 아, 아들이 되자. 시험장에 온 걸 환영해. 첫 번째 시험은 순발력 테스트야. 빠른 닭일수록 다리에 근육이 많아 인기가 좋거든. 육 초 안에 빠르게 달리는 쥐들을 모두 잡으면 돼? 아, 쉽네. 그럼 시작할게. 하나, 둘, 둘, 셋, 넷, 넷. 어, 합격 못한 거 아니지?
마지막 시험은 좀 더 튼실한 살을 위해 운동할 겸 간단한 미로에서 나를 찾으면 돼. 미로 지킴이 닭 로봇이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잘 피하면서 다니고. 아, 쉽네. 이거, 이런 것쯤이야. 어, 저기 아래 있는 쟤 아니겠지? 쟤 조심해야 될 것 같고. 하얀색 닭을 찾으면 되겠지? 어, 얘 같은데? 가만히 있는 놈? 오케이. 어, 나 튀김가루 얻었어. 잘했나봐. 여기 더 이상 올 필요 없대. 튀김가루 얻었다. 나 그럼 이제 후라이드 되는 거야? 이제 저기만 가면 치킨이 될 수 있어. 오, 뭐야. 오, 드디어 왔군요. 놀랍게도 닭 유코가 가장 먼저 이곳에 왔어요. 어, 후라이드 됐다. 내내 치킨 된대요. 고마웠어요, 치, 치느님. 감사합니다. 영혼이 복제됨과 동시에 맛있는 치킨이 될 수 있대. <laughs> 엄청 에스에프네? 어? 축하합니다, 닭 유코. 올해의 후라이드 치킨이 탄생했군요. 뿌듯하다. 이렇게 저기 후라이드가 됐네요. 아, 오케이. 그 다음 다음 직업은 뭐, 뭐였지? 나 아까 그거 선택하는데 저장했나? 이번에는 그 어렵다는, 아니야, 그 친구가 필요한, 어? 붐바스틱 해보자. 붐바스틱. 근데 친구를 어디서 구하지? 저 붐바스틱이 될 거예요, 신우님. 맛있는 붐바스틱이 되자. 저거 또 납치범 또 왔네? 어, 왜 자꾸 데려가는 거야 이거? 바로 가고요. 어? 조금 더 둘러보자는데? 바로 못 나가네? 여기 어딘가에 열쇠가 있을 거래. 어, 여기 좀 다르다 살짝. 칼. 어? 아, 열쇠. 난 칼 챙긴 줄 알았네. 어? 지하로 내려가네. 스토리 좀 다르네. 저장.
어, 저기 누구 있어? 친구인가? 저기 몸이 하얀 걸 보니 넌 채식족이 아니구나. 근데 왜 여기 계세요? 그거보단 일단 먹을 거 좀 있니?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치킨 쪽 마을에서 먹을 걸 찾을 수 있다. 아, 엄마 도시락 챙기면 되겠다. 맞아, 엄마 도시락. 엄마, 도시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 먹을 거 가져왔어. 어, 그래, 그거라도 좀 줘. 분바스틱이 되려면 친구가 필요한데 잘 됐어. 대신 저와 같이 가기로 약속해요. 그럼 그럼 사료만 준다면야. 분바스틱이 되기 위한 친구가 파티에 합류했다. 너의 다리 두 개 잘 쓸게. <laughs> 친구야, 가자. 가자, 우리 친구야. 어? 우린 분바스틱이 돼야지. 얘는 지금 의심 안 하고 있을까? 어? 아니, 여기 왔으면 어, 나 이제 집에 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텐데. 다시 쥐 잡고요. 우리 할 수 있어. 다 잡아야 돼. 오케이, 됐다. 만점이다. 미로 안에 있는 분바스틱 고추장을 찾아서 와야 해. 이렇게 대놓고 얘기해주는데 친구는 아무 생각 안 들까? 분바스틱? 분바스틱이라니? 이런, 이런 생각 안 들까? 어, 저기 위에 있다. 분바스틱 고추장. 가자, 친구야. 이제 사막으로 가고요. 우리 친구 데리고. <laughs> 어, 드디어 왔군요. 정말인가요? 뭐야, 우리 친구 왜 아무 말도 안 해? 왜 마음의 준비는 나만 해? 어? 친구도 분바스틱 됐잖아. 야, 의견 따윈 없어? 친구 의견? 자, 여기서 어, 치킨이 되고 싶다 마무리할게요. 아주 좋은 게임이었네요.